컬처데이 관객 여러분, 뮤지컬 광화문 연가에서 명우 역을 맡은 엄기준입니다. 엄기준입니다. 자, 오늘 컬처데이라는 좋은 기회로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감사한 마음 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도 저희 배우들 땀 흘리면서 열심히 연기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려운 상황에도 이렇게 자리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더 힘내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연기와 노래를 통해 조금이나마 행복하셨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월화 어르신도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광화문 연가에서 월화 역으로 인사드리고 있는 차지연입니다. 위메프 컬처데이를 통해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명우 씨의 추억 여행을 도와드리는 가이드로서 열심히 연기해 보았는데요. 오늘 공연 <laughs> 재미있으셨나요? 야! 야! 나중에 저희 광화문 연가를 떠올리셨을 때 좋은 기억으로 또 따뜻한 기억으로 떠올리셨으면 하는 바람이 정말 간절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저희 매 순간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을 거고요. 앞으로 남은 광화문 연가도 많은 응원 그리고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시고 힘찬 박수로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가 인사드려볼게요. 저는 수아 역을 맡은 리사입니다. 모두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우후. 네, 오늘 소중한 주말에 또 비도 오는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요즘 이렇게 관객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데 오늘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그리고 모두에게 나누어줬다고 들었는데 그 광화문 연가 로고가 새겨진 그 노트 저도 받았거든요. 여기에 뿅! 아, 네, 매우 매우 이뻐요. 보라색이고 앞에 기타도 띵까띵까 있는데 혹시 이거 이제 집에 가서 사용하실 때 저희 광화문 연가 생각해 주시고 응원 많이 계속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문진아 씨,
네, 안녕하세요. 명우의 조강지처 역할을 맡은 시영의 문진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희 공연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 함께 부르는 그날까지 광화문 연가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다 함께 위메프를 이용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위메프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심수영 씨,
네, 안녕하세요. 종건 역을 맡은 심수영입니다. 네, 저희를 포함한 모든 연기자, 연주자 분들께서 좋은 무대를 위해 끝없이 노력하고 계시는데요. 찾아주시는 소중한 우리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희 광화문연가 널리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방승종 씨.
네, 안녕하세요. 광화문 연가에서 과거 명우 역할을 맡은 황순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하니까 조금 떨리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힘든 시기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과거 명우를 연기하면서 많이 배우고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는 요즘인데 이렇게 공연장까지 오셔서 응원해 주시는 만큼 남은 공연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 연가와 위메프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홍서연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과거수아 역을 맡은 홍서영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대단하신 선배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스러운 작품인데 또 이렇게 감사 인사를 관객분들께 하게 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한 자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공연을 통해서 오늘 토요일 저녁이 즐겁게 마무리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 주신 광화문연가 노트에 이어서 위메프 관객분들을 위해 한 가지 더 준비했는데요. 이게 바로 저희 배우분들의 폴라로이드 사진과 여기 사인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사인 프로그램북을 준비했는데요. 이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없어서 너무 아쉽지만 이거 뭐지? 티켓 봉투 안을 한번 보시면 당첨 쪽지가 들어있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차지현 씨 마무리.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 시간인데요. 오늘 저희 광화문 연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공연 예매는 위메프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계속 이어질 위메프 컬처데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 우린 이제 붉은 노을 속으로 타들어가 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